네, 맞습니다. 후코이단은 바다에서 자라는 갈조류에서 추출한 천연 다당체 성분으로 지난 이십 년간 전 세계적으로 그 건강상의 이점 때문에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더욱이 미국 국립의학연구소 엔아이에이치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의학도서관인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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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닷 펍메드 닷 지오브이에서 후코이단을 검색하시면 약 이천구백육십 건에 달하는 논문이 검색이 되고요. 전 세계 사천여 개의 저명한 학술 저널과 연계되어 있는 사이언스 다이렉트에서 보시면 칠천 편 이상의 논문 및 학술 자료가 검색이 되고 있는데요. 이는 후코이단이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연구 주제가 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특히 퍼브메드에 등재된 이천구백육십 편의 논문 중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천백사십일 편이 최근 오 년 사이에 발표된 것을 보면 최근 들어 후코이단에 대한 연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수많은 논문 중에 몇 가지만 예를 들어보면 이천이십일 년 미국에서 진행된 후코이단과 방사선 치료에 대한 논문, 이천이십사 년 브라질에서 진행된 멜라노마 관련 효능 논문, 이천이십삼 년 대만에서 진행된 대장 관련 항암 효능 논문, 이천이십사 년 태국에서 진행된 폐 관련 효능 논문, 그리고 이천십구 년 폴란드에서 진행된 sarcoma 관련 논문 등 세계 여러 나라에서 후코이단에 관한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, 후코이단의 면역 증강 효과, 항염, 항종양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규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암 전문 병원인 슬로안 케터링 같은 곳에서도 대체요법 사이트를 통해서 후코이단의 효능을 소개하고 있고, 일본이나 멕시코 티후아나의 일부 대체의학 병원들도 후코이단을 대체요법의 한 가지로 설명하고 있을 정도로 후코이단에 대한 학계의 관심도는 매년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미 많은 논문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후코이단 효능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알고 계셔서인지 의사, 약사분들이 저희 네이처메딕 후코이단에 전화로 구입 문의를 하실 때 보면 후코이단 효능에 대한 질문보다는 후코이단 품질에 대한 문의가 대부분입니다. 오늘은 후코이단이 실제 학술적으로 연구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요. 후코이단을 드시기 전에 꼭 논문들도 읽어보시고 의료 전문가와 상의해 보시라는 말씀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후코이단에 관한 전문 연구 자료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네이처메딕 후코이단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관련 자료를 찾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